암컷이 더 커요. 덩치가 한 삼분의 일 정도.
아, 암컷이 더 커요?
음, 예.
그렇죠. 네. 음. 응사님, 그 전통적 문화유산으로서의 매사냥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.
음. 어, 우리 민족과 수천 년을 같이 한 그 민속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래된 시치미 떼다, 지금 방울 소리 들려줘도 돼? 이게 시침이에요.
네.
어, 시침 떼다, 꽝잡내매다, 꽝 대신 닭이다, 옹골차다. 그래서 이 우리 문화사에 많은 그 자료를 남겼습니다. 때문에 단순한 매사냥이 꽁토끼 잡는 게 아니라 우리 오랜 우리 민족과 같이 하면서 생활의 일부분에 있었어요. 근데 이게 단절되면 안 되죠. 그죠?
네.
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해오던 것을 계속 이어나가야 하고, 또 이건 이 자연 친화적인 겁니다.
음.
지금 환경단체에 계시지만은 이 환경이 좋지 않으면 매사냥을 할 수가 없어요.
음.
숲이 무성해야지 생물들이 많은데, 어? 새도 있고 토끼도 있고 하는데 숲이 없는데 뭐가 있어요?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죠? 그럼 매사냥 할 수가 없어요.
네.
매도 없고. 그래서 자연환경이 잘 보존돼야지. 매사냥은 곧 자연환경 보존이다.
음.
예.
아, 그, 음, 저변 확대를 위해서 그간 응방의 활동을 좀 말씀해 주세요.
어, 우리 응방에서는 이제 그 동호인들이 에, 그 시즌마다 와가지고 네, 교육을 받습니다. 아, 매사냥에 대한 교육도 받고, 그 다음에 가서 그 대외적으로 매사냥 시연을 하고, 어, 그 다음에 언론 매체를 통해서 매사냥 홍보를 하고, 그렇게 전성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
음. 근데 그 매사냥 동호회는 동호회 회원분들은 한 전국에 몇 명 정도 되시고,
아, 우리 준회원까지 합하면 한 오백 명 되고요.
네.
정회원은 지금 한 이십 명 됩니다.
아,
예. 그분들은 쉴드에 와서 실제 매사냥 체험을 하고 교육을 받고 그렇습니다.
음.
예.
혹시 그분들에게 바라는 점 있으신가요?
어, 바람점이 있다면 먼 데서 뭐 하여튼 참 귀한 시간 쉬일 날 쉴 와서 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반갑고 고맙고, 그 마음 변치 말고 항상 그 시간 날 때마다 와서, 어, 매를 체험할 수 있고, 어, 그런 마-, 마음가짐을 변치 말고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변덕 부리지 말고.
<laughs> 그러면 음, 매와 응사님과의 관계, 그러니까 매가 응사님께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요?
음. 음. 그 한마디로 애인이자 친구죠. 어, 그죠? 그래서 이 남녀간에도 사랑하는 관계면은 그 감정이 교류하듯이 매사냥은 어떤 그 감정을 교류하지 않으면은 매 마음을 읽어서 매를 편안하게 그 스트레스 안 받게 그렇게만이 매도 사람한테 마음을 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먼 데서 불러도 오잖아요. 근데 학대를 한다든지 무서우면 도망간다는 얘기죠. 그래서 사랑을 해요. 매사냥은 인내고 끈기고 관심이고 사랑이다.
그러면 매 사냥 능력은 어느 정도 될까요? 총평을 좀 해주세요.
어, 능력이라면 뭐 사냥 어떤 그런 테크닉을 얘기하는 거예요? 아니면 뭐 능력이라는 거 어떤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? 매의 사냥 능력을 얘기하는 겁니까? 아니면 뭐, 뭘 얘기하는 거예요?
네, 매, 매가 그 사냥하는 능력.
예, 그래서 요매 같은 경우는 그 매 중에서 제일 빠른 송골매입니다.
네.
그래서 인위적으로 사람이 그 먹이에다가 비행기 타고 높은 데 올라가서 먹이에다 무거운 추를 다루면 빨리 떨어질 거 아니에요.
네.
그걸 캐치하는 속이 삼백팔십 킬로미터까지 체크가 됐어요. 케이티보다 훨씬 빠르죠. 그래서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이 이 송골매입니다. 아, 그래서 날개도, 어, 꼬리보다 더 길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 스피드는 이 매를 따라올 매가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자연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막 사냥하고 하강할 때 속도는 한 백팔십에서 이백 킬로미터 나옵니다. 예. 그 다음에 그 주로 이놈은 장애물이 없는 넓은 평원에서 그 공중에서 하이재킹, 그래서 빠른 스피드로 추적해서 잡는 거고, 좀 이따가 소개할 참매는 단거리에서 순발력으로 숲속 그 은밀한 곳에서 은신하고 있다 기습을 해서 하는, 에, 꽁사냥 전문 매가 참매입니다. 예, 참매가 그래요. 그 몸 생김새가 틀리죠. 이놈은 매과고, 매과의 매고, 나는 뭐, 뭐 참매도 매, 송골매도 매, 다 매라고 하니까 헷갈려서 나는 이게 우리 민간에서 부르는 송골매라고 해요. 이놈을 송골매. 매과의 매, 매고, 이따 그 참매는, 에, 매과의 매는 날개가 길어요. 길어서 날개를 접었을 때 꼭 제비처럼 꼬랑지하고 거의 비슷해요. 꼬리하고. 예. 그 눈도 시커하고.
네, 마지막으로요.
음.
매 사냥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.
음. 그, 뭐, 우리가 일상에서 체험할 수 없는 호쾌한 맛을 이 자연을 통해서 가까운 거리에서 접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죠? 자, 우리가 산에 가면 물론 자연 상태의 매들이 있긴 있죠. 그러나 거리를 주잖아요. 가까이 볼 수가 없어요. 그죠? 가까운 데서 매의 매력을 관찰할 수 있다는 매력. 그 다음에 먼 데서는 매의 그 천낙이래. 하늘의 천낙, 하늘의 낙, 그 비행의 즐거움. 우리, 어, 무선 조종기로 뭐 모형 비행기 막 컨트롤 하듯이 이 내가 매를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만족감, 어? 비행, 비행의 어떤 대리 만족.
어, 그 다음에 실제 헌팅, 사냥 나가서 사냥감을 또 잡는 그런 묘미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놈을 데리고 있으려면은 건전해야 돼. 술 먹고 뭐 해롱해롱하고 하다 보면 매를 훈련시킬 수가 없어. 생활이 건전해야 돼. 마음을 굳건하게 가질 수 있고. 그 다음에 이놈하고 있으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예? 산을 타고 여행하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러 사람이 협동심을 하니까 옛날에는 호연지기를 길렀어요. 추운 겨울에도 방에만 웅크리고 있는 게 아니라 활달하게 자연을 벗하면서 호연지기를 길렀습니다. 이게 뭐 다다익선이죠, 매사냥은. 예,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.